이제 기울기가 2짜리 직선과 마이너스 2짜리 직선이 2차 함수 그래프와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건 접하는 상황인 걸 알 수 있고요. 그러면 이제 기울기가 2랑 마이너스 2는 그래프를 한번 좀 대충 이제 관찰을 해보면 이차함수 그래프가 하나가 있고 기울기 2짜리 직선이 여기 이렇게 하나 있으면 기울기가 2다 마이너스 2다라는 건, 기울기가 2라는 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이제 여기가 1대 2여야 하고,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2짜리도 역시 감소하고 있지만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비율이 1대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요 녀석의 반대쪽에 이제 대칭이 되게끔 이렇게 이쁘게 그려져 있어요. 대칭이 되게끔. 그럼 대칭이 된다는 건 이 접점의 y좌표가 똑같은 상황이고, 이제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, B라고 하자. 그래서 두 녀석이 만나는 요 점이 C라고 해서 대칭이 돼야 하기 때문에 요 C가 요 딱 축과 같은 거리에 이렇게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이차함수의 축이 얼마 나오니? 2라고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CX좌표가 2다라는 걸 바로 찾을 수 있고요. 그러면 이제 먼저 요 녀석이 지금 L인데 y는 2x 플러스 뭐 m, 2x 플러스 뭐 k 이렇게 놓고 얘랑 주어진 이차함수랑 오른쪽 지울게요. 이제 갖다 놓고 판별식을 쓰면 뭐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2x 플러스 k 해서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 마이너스 k는 0. 그래서 요 녀석 뭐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 마이너스 2k는 0 해서 판별식 짝수공식 씁니다. 접해야 하니까 16 마이너스 4 플러스 2k가 0이어서 k가 얼마니 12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6이다 찾을 수 있어요. 그래서 y는 2x 마이너스 12도 6도 찾을 수 있고요. 그럼 이제 k값만 찾으면 되는 건 아니고 이제 a의 좌표랑 이런 것들을 다 찾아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6을 요 방정식에다 이제 다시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은 0이어서 x가 이제 4라는 중근이 나오죠. 4가 되고요. 4를 이제 요 직선식에다 대입하면 4, 4, 10, 4, 2, 8에서 6 빼니까 4,2 나옵니다. 그러면 사실 이제 그림이 대칭이 돼서 요 b의 좌표도 몇 컴마 2가 돼야겠지. 그치? 그치? 그리고 이제 c의 좌표를 먼저 좀 찾을 수 있는데 c도 x좌표가 2고 y는 2x-6 위의 점이니까 집어넣으면 얘가 이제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옵니다.
그 다음 요 녀석 직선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뭐 p라고 합시다. 뭔지 모르니까. 얘도 역시 이제 2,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돼서 대입하면 마이너스 2, p는 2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이제 요 p 자리를 2로 바꾸고 나서 b의 y좌표만 2를 대입하면 x가 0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. 그리고 이제 대입을 안 해봐도 이차 함수는 좌우 대칭이고, 그래프를 막 다 지워버렸네. 대충 대충 봅시다. 이렇게 그래프가 좌우 대칭인 상황이어서 요 간격이 2니까 x좌표가 2, 4고 이 간격도 2여서 여기가 이제 0이다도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내가 지금부터 찾아야 할 건 요 삼각형의 넓이인데 밑변 길이가 4고 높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인 4기 때문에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해서 넓이는 8이다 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. 문제가 꽤나 복잡합니다.